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거룩한 이야기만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아주 이상한 이야기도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동생을 살인한 가인, 자기 살기 위해 부인을 여동생이라고 속인 아브라함, 그리고 자기 딸들과 관계하여 자식을 낳은 롯, 온갖 이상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하나님은 성경에 거룩한 이야기만 기록하지 않고 이런 부끄러운 이야기도 기록한 것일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함께 생각해 봅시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8장입니다. 창세기 38장 12절부터 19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뒤에 오랜 세월이 지나서 수아의 딸 유다의 아내가 죽었다. 곡을 하는 기간이 끝났을 때에 유다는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자기 양들의 털을 깎으러 딤나로 올라갔다. 다말은 너의 시아버지가 양털을 깎으러 딤나로 올라간다 하는 말을 전해 듣고서 과부의 옷을 벗고 너울을 써서 얼굴을 가리고 딤나로 가는 길에 있는 에나임 어귀에 앉았다. 그것은 막내 아들 셀라가 이미 다 컸는데도 유다가 자기와 셀라를 짝지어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길을 가던 유다가 그를 보았지만 얼굴을 가리고 있었으므로 유다는 그가 창녀인 줄 알았다. 그래서 유다는 그가 자기 며느리인 줄도 모르고 길가에 서 있는 그에게로 가서 말하였다. 너에게 잠시 들렀다 가마. 자, 들어가자. 그때에 그가 물었다. 저에게 들어오시는 값으로 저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유다가 말하였다. 나의 가축대에서 새끼 염소 한 마리를 보내마. 그가 물었다. 그것을 보내실 때까지 어떤 물건이든지 담보물을 주시겠습니까? 유다가 물었다. 내가 너에게 어떤 담보물을 주랴? 그가 대답하였다. 가지고 계신 도장과 허리끈과 가지고 다니시는 지팡이면 됩니다. 그래서 유다는 그것들을 그에게 맡기고서 그에게 들어갔는데 다말이 유다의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다. 다말은 집으로 돌아와서 너울을 벗고 도로 과부의 옷을 입었다. 아멘. 어제 살펴본 창세기 37장은 요셉이 형들의 시기로 이집트에 팔려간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39장부터 50장은 이집트로 팔려간 요셉이 그곳에서 어떻게 살았고 또 어떻게 이스라엘을 기근으로부터 구원하였는가, 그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는 요셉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연스럽게도 창세기 38장에 유다의 이야기가 끼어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 가운데 유다의 이야기가 끼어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부끄러운 내용의 이야기가 끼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교훈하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 질문을 가지고 창세기 38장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 유다는 자기 형제들을 떠나 가나안 사람과 어울려 살아갑니다. 그리고 가나안 여자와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세 명의 아들이 태어났는데 첫째의 이름은 에르, 둘째는 오난, 셋째는 셀라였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을 결혼시키는데 며느리의 이름이 다말입니다. 무슨 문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유다의 첫째 아들 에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르를 죽이셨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그를 죽게 하셨다는 표현은 이곳에 처음으로 나옵니다. 그만큼 에르의 죄가 심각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대 중동에는 계대 결혼이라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형이 자녀가 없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와 결혼해서 형의 대를 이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의 동생 오난이 형수인 다말과 결혼합니다. 하지만 오난은 형수에게서 자녀가 태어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상속 때문입니다. 만약 다말이 자녀를 낳으면 오난이 차지할 상속은 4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녀를 낳지 않으면 그는 3분의 2의 재산을 상속받게 됩니다. 그래서 형수가 임신하지 못하도록 체외 사정을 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기적인 오난을 악하게 보셨습니다. 그래서 오난도 죽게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아버지의 집을 떠나 사는 유다의 삶이 행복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불행합니다. 형제들을 떠나, 아버지를 떠나, 믿음을 떠나 살아간 유다의 삶은 불행했습니다. 불행의 원인이 무엇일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결혼시키기 위해 고향 땅으로 사람을 보내었습니다. 그 이유는 가나안 사람들이 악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악함이란 종교적인 악함입니다. 가나안 사람들과 결혼하고 섞여 살면 자신의 후손들도 악해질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가나안 사람과 결혼시키지 않았습니다. 이삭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에서의 아내들을 싫어했고 야곱은 밧단 아람으로 가서 할아버지의 고향으로 가서 결혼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왜 유다는 가나안 사람과 어울리며 이렇게 살았을까요? 자녀를 차별하며 마음의 상처를 준 그 아버지 야곱에 대한 반항이었을까요? 이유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사람들과 어울리며 세상적으로 살았던 유다는 불행했습니다. 자녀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게 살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치셔야만 했습니다. 믿음을 떠나 세상 속에서 세속적으로 살아간 유다, 가나안 사람들과 어울리며 가나안 방식으로 살았던 그 유다는 아주 불행했습니다. 성경은 유다의 삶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말이 혼자가 되자 막내 아들 셀라를 다말에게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셀라가 너무 어리기 때문에 그가 자랄 때까지 다말에게 친정에 가 있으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막내 아들과 다말을 결혼시킬 마음이 없었습니다. 유다가 생각하기에 다말은 남편을 잡아먹는 거센 여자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셀라도 위험할 수 있다. 셀라와 다말을 결혼시킬 생각이 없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망측한 일이 벌어집니다. 유다의 아내가 죽었습니다. 애도 기간이 끝난 후 양털 깎는 축제가 되었는데 유다가 양털 깎으러 가다가 길가에 서 있는 한 창녀와 관계를 맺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창녀가 알고 보니 며느리인 다말이었습니다. 다말은 의도적으로 접근했습니다. 시아버지가 셀라를 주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시아버지를 통해서 대를 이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이 사실을 모르고 육신의 욕망을 채우려고 다말에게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당시 유다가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는 굉장히 비윤리적인 모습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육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창녀와 관계하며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창녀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15절에서 창녀로 번역된 말은 조나입니다. 이 말은 단순하게 몸 파는 여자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21절과 22절에 창녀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케데샤입니다. 이 케데샤는 신전 창기를 가리킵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물질의 풍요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풍요의 여신이라고 알려진 이시타르나 아낫을 믿었는데 이들을 섬기는 신전 창녀와 동침하면 물질의 축복을 받는다, 그런 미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곡식의 씨를 뿌릴 때나 짐승의 털을 깎을 때 신전 창기와 문란한 성행위를 했다고 합니다. 어쩌면 유다 역시 부인이 떠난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창녀와 관계를 한 것이 아니라 물질의 축복을 받기 위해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그 우상 문화를 따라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볼 근거가 무엇인가 하면은 관계를 할 때 여자의 얼굴에 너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누구인지 얼굴을 못 봤다는 거예요. 이것은 신전 창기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일반적인 창녀들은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신전창기들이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보면 유다는 믿음을 떠나 가나안 사람처럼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8장에 나오는 이 유다와 39장에 나오는 요셉은 비교가 됩니다. 39장에서 요셉은 주인의 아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했습니다. 성적으로 유혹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유혹을 뿌리치다가 결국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데 어떻게 내가 죄를 지을 수 있는가? 그래서 그 유혹을 뿌리쳤다는 겁니다. 그러나 38장에 나오는 유다는 어떻습니까? 도덕적으로도 그렇고 신앙적으로도 그렇고 부끄럽고 허랑방탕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몇 달 후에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어떤 소문입니까? 며느리인 다말이 임신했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듣고 유다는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친정집에 가 있으면 조숙하게 있을 것이지 음란한 짓을 해서 임신을 하다니 내 집안에 먹칠을 했다. 그래서 다말을 화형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말은 끌려 나오면서 어떤 물건 하나를 보여줍니다. 저는 이 물건의 주인 때문에 임신했습니다. 그 물건은 신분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분증은 유다의 것이었습니다. 유다는 망신을 당했습니다. 자신은 막내 아들 셀라를 염려해서 다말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말은 그런 유다의 집안의 대를 잇기 위해서 부끄러움도 무릅쓰고 시아버지와 관계를 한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다말은 의롭고 유다는 악했습니다. 유다는 며느리에게 거짓말을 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 육신의 쾌락을 위해 부끄러운 짓을 했던 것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들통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말에게 태어난 아들들이 누구인가? 베레스와 세라 쌍둥이였습니다. 이들은 유다 지파의 조상이 됩니다. 다윗의 조상이 되었고 또 메시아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질문해 봅시다. 하나님은 왜 이런 부끄러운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한 것일까요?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일까요? 왜 모범이 되는 청년, 거룩하게 살고자 했던 요셉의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허랑방탕하게 사는 유다의 이야기를 중간에 끼워 넣은 것일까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전체적으로 보면 12지파 중에 요셉과 유다, 이 두 지파가 역사를 주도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요셉의 아들들이 주인공이 되어서 주도하고 있고, 남유다는 유다 지파가 주도합니다. 그래서 유다와 요셉, 이들이 성경에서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에서 크게 쓰임받은 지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들의 조상의 이야기를 창세기에 나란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모습이 너무 대조적입니다. 한 사람은 모범적이고 신앙적으로 살기를 힘씁니다. 하지만 다른 한 사람은 신앙을 떠나 세상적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세상적으로 허랑방탕하게 살던 그 유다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유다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성경에서 유다는 며느리와 관계에서 아이를 낳는 망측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아마 이것이 두고두고 유다에게 교훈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는가? 38장에서 아버지를 떠나 가나안 사람들과 살던 유다가 42장을 보면 아버지와 함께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43장, 이 기근을 해결하기 위해서 베냐민을 이집트로 데려가야 했습니다. 그때 베냐민을 책임지겠다, 그렇게 말한 사람은 유다였습니다. 아버지 야곱은 똑같은 르우벤의 말은 믿지 않았지만 유다의 말은 믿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베냐민을 보냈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다시금 유다는 이스라엘의 가정 내에서 중심에 서 있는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유다가 허랑방탕한 삶에서 돌이킨 것입니다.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신약 성경식으로 말하면 유다는 돌아온 탕자입니다.
하나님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거룩하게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유다처럼 살면서 흠이 많고 실족하고 넘어지고 그래서 죄짓고 살던 사람, 그런 사람도 돌이켜 돌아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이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울은 자기 스스로 나는 의로운 자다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대적하던 죄인 중에 괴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까지 귀하게 여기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그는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바울을 기뻐하셨고 그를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크게 사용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9절과 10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세리장 삭개오가 돌이키는 것을 보면서 하신 말씀인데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는 이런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노라. 예수님은 잃어버린 사람을 찾으러 이 땅에 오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잃어버렸던 사람들을 다시 찾을 때 그 무엇보다도 기뻐하십니다. 어쩌면 우리도 잃어버렸던 사람입니다. 바울처럼 세상에서 내가 옳다, 내가 올바른 사람이다, 의로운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는데 주님 안으로 돌아오고 보니 모든 것이 잘못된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삶을 배설물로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새로운 삶을 시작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창세기 49장 야곱이 마지막에 자기 아들들에게 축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때 유다에게 이런 축복을 합니다. 유다야, 너의 형제들이 너를 찬양할 것이다. 너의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서 무릎을 꿇을 것이다. 권능으로 이 자리에 앉을 분이 오시면 만민이 그에게 순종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유다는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될 것이라고 예언한 내용입니다. 유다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메시아는 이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 유다는 큰 복을 받은 것입니다. 찬양받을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처럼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하늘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지금 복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유다같이 허랑방탕하던 사람이 메시아의 조상이 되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되며 찬양받는 자가 된 것, 그것이 복음입니다. 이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서 이 복음의 은혜를 덧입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가 덧입은 그 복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우리는 이 믿음 안에서, 복음을 믿는 이 믿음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을 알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성경을 통해 새로운 피조물이 된 유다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유다는 아버지의 집을 떠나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가나안의 삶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불행했고 또 망측한 일을 행해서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유다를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고 메시아의 조상이 되었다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서 이런 복을 받았습니다. 하늘의 복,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복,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 그 복을 받았습니다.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우리도 실수하며 살았고 우리도 그 실수를 돌이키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온 탕자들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신 것, 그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인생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믿음으로, 회개한 바울이 믿음으로 거룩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오늘 성경 말씀을 생각하며 복음 안에서 새롭게 된 그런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갑시다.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